왜 나를 다 죽이는 거야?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난전방송 난알아요 난생 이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12월 난장터가 있는 날입니다. 저희가 바로 오늘 종류 많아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덴드로비움 힐다 폭슨이라는 품종입니다. 힐다 폭슨은 다들 아시겠지만 테트라고늄이라는 네모난 석곡 종류가 있어요. 걔가하고 지금 요새 인기 많았던 거 있죠. 등치 큰 애, 뭐죠? 대명석곡이라는 게 영명으로 스페시오숨이에요. 그 둘이 결혼해서 나온 거를 힐다 폭슨에서 두 가지 장점을 다 가졌습니다. 꽃이 보시면 굉장히 센 노래에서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꽃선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벌브는 이렇게 네모나게 생기고요. 이렇게 네모나게 생기고, 장점이라고 하면 향도 좋고요. 그리고 꽃이 대명석보다는 좀 빨리 펴요. 그리고 좀 더 오래 가고, 그리고 나중에 꽃이 달리면 가지마다 엄청 달리는데, 대명석꽃도 원종의 매력이 있지만 이거의 매력은 뭐냐면 그렇게 등치가 크지 않고 위로 좀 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덴드로비움 힐다 폭슨이고요. 저희가 요거를 꽃이 폈기 전에 제가 샘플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요렇게 1번입니다. 이 상태고 꽃대가 이렇게 물어있는 상태로 갈 겁니다. 그리고 촉수는 보통 3개에서 4개 정도 촉수로 갈 거고요. 그렇게 해서 갈 거고, 요거는 저희가 35,000원. 네, 35,000원 판매할 거고, 그 대명석곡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뭔가 작품 만들고 싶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상당히 꽃이 많이 나와서 향도 좋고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콜마나라 와일드캣 밥캣이라는 거예요. 밥캣이 이게 두 마리 다 밥캣이라는 품종인데, 보통 이렇게 보시면 이게 꽃이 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제가 꽃이 펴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꽃만 보세요. 벌브는 보지 마시고 꽃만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향은 없습니다. 근데 꽃이 굉장히 오래 가죠. 보통 45일 이상 가고 오래도록 가고, 굉장히 색감 자체가 눈으로 확 화려하진 않지만 굉장히 고풍적이고 좀 뭔가 멋스러운 그런 품종을 갖고 있는 품종입니다. 키우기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나가게 되면 이렇게 보통 two bulb, bulb 2개나 3개 정도 선에서 가고, 이렇게 꽃 몽오리가 있는 상태로 갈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부터 받으시면 계속 12월 달까지, 크리스마스 때까지, 내년 1월 초까지 꽃이 필 거예요. 그리고 가정에서 꽃 피우기도 쉽고. 이 품종은 저희가 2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2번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은 덴드로비움 행코키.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품종이고 가정마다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고 하는 품종이에요. 행코키는 원래 중국에서 운남성에서 자라고 있죠. 그래서 보통 저희가 죽엽석곡, 대나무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꽃이 없을 때도 관상가치가 좋고, 그 다음에 꽃이 피면 노란 꽃이, 향이 나는 노란 꽃이 피죠. 그래서 등치가 꽤 됩니다. 이 정도. 한 40cm, 45cm 정도고, 촉수도 보통 한 15에서 20 정도 촉수 되는 품종이에요. 이거 자세한 재배법은 제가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릴 거고, 이거는 집에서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멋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죽엽석곡이 저희가 38,000원 네, 판매할 겁니다. 요게 3번이고요. 4번 온시디움 트윙클 프라그런트 판타시 피치라고 하는 품종이에요. 이 품종은 환타지 중에서는 약간 미니 타입이죠. 그리고 꽃대는 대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에서 일곱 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리고 아쉽게도 이렇게 잎끝이 이렇게 저희가 정리해서 보내긴 하는데 잎끝이 이렇게 탄 게 있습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여름에 고온으로 올라갈 때 약간씩 장애를 입은 거예요, 품종 자체가. 그리고 주근깨가 좀씩 박혀 있고요. 재배하고 키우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요거는 당연히 향이 있죠. 환타지아는 향이 있고 꽃이 복숭아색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피치색이라서 약간 연핑크, 근데 핑크색하고는 좀 틀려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이쁩니다. 사진은 제가 참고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는 저희가 온시디움 트윙클 판타시 피치. 국내에서는 피치라고 해서 누가 처음 하면서 판매를 했고요. 해외에서는 로즈라고도 해요. 근데 국내에서는 그냥 일단 판매되는 이름이 피치니까 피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23,000원. 네, 이렇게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향이 좋고 안개꽃처럼 이렇게 처지는 걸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꽃이 아니라 저희가 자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재는 이거 저희 그 오도라타도 많이 키웠던 망분이에요. 그 다음에 1월성도 키우고. 근데 이 망분이 저희가 그렇게 구하는데 못 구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다라 그러죠. 찍는 게 없어져 갖고 저희가 어렵게 500개를 딱 구했어요. 그래서 한정 판매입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에도 안 나오고 후년에도 나올 계획이 별로, 그러니까 아예 없는 품종이 그 자재인데, 얘는 저희가 슬림, 망포트 슬림은 5개가 한 세트예요. 5개 한 세트에서 3,000원. 이게 바로 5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계속 저희 농원에서 가장 잘 나가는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게 6번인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대가 12.8cm, 중이 11.5cm, 그 다음에 소가 8.5cm인데 이렇게 보시면 카틀리아 대형이나 덴드로비움 큰 애들은 여기가 잘 어울리고 호접은 여기 거의 다 맞더라고요. 아주 묵어서 큰 호접은 12.8이 맞고, 보통 일반적인 호접 사다가 딱 넣을 때는 여기다가 수태만 살짝 넣어서 넣으면 딱 맞는 그런 사이즈고, 요거는 작은 아이들 있죠. 뭐 카틀리아 소형종, 그다음에 덴드로비움 석곡 소형종, 그다음에 그런 애들 호접 미니 타입이 딱 맞는 건데, 저희가 원래 얘가 15,000원, 13,000원, 그 다음에 7,000원 판매했는데 저희가 1,000원씩 내려서 요거는 14,000원, 10개 세트죠. 10개 세트에 12.8이 14,000원, 중 11.5cm가 12,000원, 그 다음에 투명 프레스 통기 소자에 8.5cm 소자가 6,000원. 그래서 1,000원씩 내려서 파는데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그 이후에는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그 이후에 소장님한테 그 문자로 주문하시는 분은 그 가격 올라간 걸로 하셔야 되고, 이번까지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수태. 참 수태 때문에 제가 <laughs> 너무 수태를 찾는 분이 너무 많은데 수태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뉴질랜드산을 저는 무조건 쓰라고 했었어요. 근데 뉴질랜드산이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잘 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구할 수 있는데, 저희가 예전에 8,000원에 팔았던 수태 아시죠? 뉴질랜드산 작은 거 150g짜리가 지금 많게는 3배, 24,000원, 16,000원, 17,000원 이렇게 팔리고 있어서, 근데 그것도 아예 없어요. 그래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서 그래도 나는 찾아서 그런 수태를 쓰고 싶으면 그렇게 쓰시는데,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알아보던 순간에 수태를 구하긴 했습니다. 이렇게 대용량이죠. 1kg짜리니까 풀면 꽤 많은 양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판매하는 거는 당분간 수태가 나온다 그러면 기약이 있으면 제가 뉴질랜드를 어떻게든 구해서 판매할 텐데 이제 내년까지 안 나오고 코로나가 더 심해지면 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1kg짜리를 구해왔습니다. 그리고 품질은 A급 아니에요. 특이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펼쳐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잔 찌꺼기가 조금씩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풀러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선. 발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정도 선. 자, 이 정도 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주 나쁘진 않고요. 난을 키워서 제가 보니까 1년 반 정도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거를 다 쓰고 있어요. 못 구하니까. 근데 키우는 데는 전혀 지장 없지만 전에 있던 뉴질랜드 거보다는 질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가격을 고민했는데 1kg 정도죠. 1kg가 보통 뉴질랜드산 요새 보면 뭐 8만 원, 뭐 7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얘는 지금 칠레산이고 수량도 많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대략 100개 정도 확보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건 저희 27,000원에 이번에 하고, 요거 끝난 다음에 나중에 연락 주셔갖고 저 수태 좀 구하고 싶어요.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정말 수태를 드리고 싶어도 저희 농장에서 쓸 수태도 못 구할 정도이기 때문에 요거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거는 1kg짜리 27,000원. 이 정도면 가정에서 한 제가 볼 때 요 정도 기준으로, 이거 중짜리 기준으로 제가 볼 때 못해도 한 대략 따져보면 한 30, 20개, 30개 정도는 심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그죠? 정확하지 않지만. 그래서 마지막 7번 칠레산 수태 1kg 27,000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는 <laughs> 도중에 수업이 지금 두 개가 바로 잡혀 있어갖고 좀 급하게 찍는 바람에 좀 말도 빠르고 그렇게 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여튼 항상 최선을 다해서 좋은 품종과 품질 좋은 자재로 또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